자, 오늘은 배 타러 가기 일주일 전입니다. 아, 최근에 영상을 봤는데 누가 그 로또 명당을 가서 어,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오늘 제가 사는 지역이 부산이니까 부산의 로또 명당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만 원을 뽑아가지고 어, 각 만 원씩 해가지고 다섯 군데를 한번 가볼 건데 과연 당첨이 될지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장림에 있는 로또 맛집. 일 등 여덟 번 중에 자동이 여섯 번 됐나? 그렇습니다. 자동 만원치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녀오는 길에 뻥튀기가 생각나서 결국 사버렸습니다. 사천 원인데 비싼지 싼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배 하나에 육천 원씩 하더라고요. 뻥튀기 사천 원. 아니, 제가 배를 타가지고 월급이 좀 많은 편인데도 휴가 때 느끼는 게 아, 너무 비싸더라고요. 모든 게. 육지 내용 뭐 어떻게 살지 모르겠습니다. 다 아껴서 살겠죠? 뭐 어쨌든 저는 이번 주에 일 등 될 거기 때문에 이번 목적지는 범일동에 있는 부일카 서비스라고 음, 아마 제일 유명한 데일 거예요, 부산에서. 가봅시다. 두 번째 부일카 서비스 여기 로또 명당에 왔습니다. 무려 일 등이 사십팔 번이 된 명당이랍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 만원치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사람이 워낙 많이 와서 어, 뽑아놨던 걸 바로 주더라고요. 자, 다음 세 번째도 범일동에 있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맛집입니다. 범일동 돈벼락 맞는 곳. 여기는 일 등이 몇 번 된지 모르겠네요. 한번 가봅시다. 맛집이라서 줄을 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명당이긴 명당인가 보다. 자동 만원치 주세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자, 현재까지 어, 장림에 한 곳, 범일에 두 곳 가서 총 삼만 원치를 샀습니다. 음, 이 중에서 한 이십억 정도 있으려나? 아, 무겁, 무겁네요. 여러분은 로또 일 등 걸리면 뭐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사실 별로 하고 싶은 게 없습니다. 그냥 뭐 별거 있나? 네 번째로는 개금에 있는 곳을 갈 건데요. 어, 거기는 여섯 번 당첨됐더라고요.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금 쪽으로 가다가 우연히 그 로또 일 등 현수막을 봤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 사보려고 합니다. 운전하다가 이 현수막을 봤거든요. 최근에 당첨됐더라고요. 가야 안심점. 안녕하세요. 자동 만원치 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과연 이것 또한 운명의 장난이 될지. 호호호호호. 이제 그러면은 개금이 마지막 코스가 되겠네요. 가봅시다. 자, 오늘의 마지막 코스 일 등 여덟 명 된 개금 로또 일 등 당첨집입니다. 자동 만원치 주세요. 감사합니다. 속전속결이죠? 셀프 카메라라는 곳이네요. 여기는 원래 카메라집인데 복권방 하나 봐요. 여기도 맛집이라서 불법 주차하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더라고요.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이 아니고 삼십억입니다. 오늘의 코스는 여기까지고 토요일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토요일 열 시 이십오 분이고요. 로또를 추첨해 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주세요.
응.
첫 번째 로또 띵동.
예, 당첨이고요.
열받네.
아니, 아직 많이 남았어.
두 번째 로또
과연? 어!
띵동.
뭐 좀 많았다.
아, 뭐야.
그치?
아, 이거 섞으면 일 등인데.
그니까, 어, 많은 것,
만원 삭제당했습니다.
예, 하나밖에 없고요.
이거 어디 산 건데?
모르겠어.
하, 열받네.
아니 어디서 한 건데 이거? 기름값 열받네. 아이 나중에 손으로 다시 매겨봐야겠다. 열받네.
돈 삭제쇼를 지금 보고 계시. 잘못된 게 아니야.
몇 개 남음?
아니, 좀 남아. 오! 뭐 많다. 아, 뭐 안 됐어.
안 됐음?
교묘하게 피해갔는데. 아휴. 이거, 이거? 뭐?
아니 오만 원 했는데 오천 원도 안 걸려?
근데 이거 좀 심하다. <gasps> 진짜 왜 뭐 많았는데.
배 타러 갑니다.
잘 가.
살고요. 안녕히 계세요.